약간 떠있나 봐봐, 이거.
함께라면
떴네, 나 이거. 됐어. 삼십 분만 더 해.
즐거운
삼십 분, 딱 삼십 분 더 하면 되는데. 하나 더 먹을래요?
<laughs>
하나 더 먹을래요?
오손도손
뭐, 이거 그나마 나 얘가 두 개 치가 나는 그거 엄청 싸게 샀어.
속삭이는
저 옆방 방금 시작해주고 올게.
네, 저희 방송이 중간에 끊겼다가 다시 켜져가지고요. <laughs> 노래까지 슬퍼. 라면인 건가 노래 틀어주세요. 제가 면 방송하니까 우리 엠디님이 산호라면. 아유, 재미없어. 이 노래 틀고 가셨어요. 아이, 재미없어. 라면인 건가 틀어주세요.
Let's go.
와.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 몰라.
오늘 진짜 출출하실 때 되셨고 이제 좀 막 여섯, 일곱 시면 또 이제 저녁 생각나시죠? 그런데 국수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잔칫날 많이 먹는 게 국수죠? 그리고 바로 국수 삶는 계절 지금입니다. 국수 삶는 계절 여름 빼고 솔직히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다 국수 삶는 계절이에요. 그럴수록 우리나라 사람들이 국수를 많이 먹는데 밀가루면 이제 드시지 마시고 옥수수 국수 드시는 건 어떨까요? 옥수수 정말 여기 여기 딱 있는 것처럼 여기 옥수수 하나하나 하나 있죠? 요거 하나하나처럼 입 안에서 딱 씹었을 때 하나하나 하나 오동통통통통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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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터지는 맛이 바로 옥수수면의 매력이거든요. 그리고 백 퍼센트 콘 옥수수예요. 자, 저희가 아까 방금 이미 해서 한 차례 먹었는데요. 솔직히 어묵소스에서 딱 요즘같이 좀 추운 날 좀 몸까지 따뜻하게 탁 데워주는 국수 한 다발 탁 먹어서 탁 먹으면 몸 안에서부터 뜨뜻한 기운이 돌면서 쫙 몸이 따뜻해지죠. 그럴 때 진짜 따뜻한 국수가 하나 필요한데 그럴 때 요 따뜻한 국수 요거랑 따뜻한 국물 같이 드릴 수 있는 국물 스프 요 네 개, 면 하나와 네, 이 면, 면 하나와 이 스프 네 개가 가는데요. 이 면이 거의 사 인분 정도예요. 한 삼, 사 인분? 삼, 사 인분 해가지고 요거에서 다 가는데 얼마라고요? 말도 안 돼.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인데 일 인분에 삼천오백 원이냐? 아니라고요. 사 인분이라고요.
한 봉에 삼, 사 인분인데 한 봉에 삼, 사 인분에 사 인분. 그럼 얼마예요? 거의 우리 사 먹는 거는 꼭 한 사람당 한 사, 오천 원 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요거에서 이렇게 따뜻한 거 하나 사시면 사, 오 인분 한 번 되죠. 그리고 또 요 면에다가 시원하게 이렇게 짭조리하게 시원한 국수 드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네 개 해가지고 또 삼천오백 원. 소스 추가로 구매하지 않고요. 소스 포함해서요. 요거 세 개죠. 이렇게 네 개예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네 개. 자, 지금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아니, 오늘 네 점심은 바로 옥수수 국수야. 라면 질렸지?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오늘도 내 저녁은 라면인 건가? 그죠? 라면 사는 것보다 훨 나아요. 라면 면 칼로리 진짜 많은 거 아시죠? 아, 그런데 제가 지금 하나 더 삶아 드릴게요. 자, 피디님, 요거 드시고 싶으세요? 요거 드시고 싶으세요? 짠 거, 짠 거? 알았어요. 바로 갑니다. 우리 피디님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삶아 드릴게요. 와우. 저 아낌없이 진짜 피디님 위해서 한 이 인분 정도 할게요. 피디님하고 나하고 먹는 거 이 인분. 아우씨. 이 국수는 면이 솔직히 음, 조금 잘 퍼지긴 퍼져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조금 물을 많이 넣으셔야 돼요. 조금 뭐 면이 퍼지기 때문에. 네. 피디님 그거 드시지, 면, 면 퍼졌으니까 비디, 드시지 마시고 제가 새로 해드릴게요. 사실 여기에 저는 삼천오백 원짜리는 소스랑 면만 가는 거예요. 토핑은요, 여러분 드시고 싶은 때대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날그날 땡길 때 있잖아요. 어, 나 오늘 조금, 아, 아삭한 게 땡기는데, 요 시원한 요 냉면에다가, 요 국수에다가 그냥 얼음 띄우고, 그냥 오이 딱 채 썰어서 넣으면 그대로 시원한 거예요. 전, 제 친구는 그런 거, 친구도 봤어요. 오이를요, 채 써는 게 아니고, 그 감자 까는 칼, 칼 있잖아요. 그걸로 오이를 길게 썰어요. 그럼 김처럼 되거든요. 그거에 싸 먹어요. 대박 맛있어요. 먹고 싶죠? <laughs> 인정하셨음. 아, 이 노래 뭐야. 과장님이 아까 켜주고 갔는데, 아, 산호라면. 와, 저 오늘 여기서 저녁 먹고 가네요. 너무 배불러요. 아, 정말 과장님이 저희 면 방송 해주신다고 방송도 산호라면.
사는 일은 밥처럼
아, 어떡해. 완전 과장님, 과장님 나이 또래 노래예요.
음식이라지만 때로는
자, 이 정도가 사 인분이거든요. 뜯으면 이만큼 들어있어요.
어머니가
근데 인분수를 정하는 거 딱 요 정도면 돼요. 요 정도가 일 인분이에요. 요 정도가.
이끌어주는 누가
저 이 인분 할 거니까 한 요 정도로 할게요.
국수가 먹고 싶다. 삶의 목소리에 마음을 바치고 길거리에 나서면
근데 우리, 우리 신정팀은 피디님들이랑 엠디님들이 다 착한 것 같아요. 그죠?
알고 돌아오는
어, 인정했는데 자기가 자기한테 착하대. 어, 괜찮아요.
허전한 사람들과
피디님하고 우리 피디님들 다 귀여워요. 자, 면은 한쪽 방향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
자, 이렇게 쭉쭉쭉쭉 펴주세요. 아, 노래마저 국수가 먹고 싶다고 난리네요, 아주. 이렇게 해서 제가 이따 저어줄게요. 자, 밑에서부터 이렇게 하면은 밑에서부터 쭉쭉쭉쭉 따뜻해지거든요.
세상은 세상은 큰 잔치집 같아도 어느 곳에선가 놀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 마을의 문들은 닫히고
되게 면이 쫄깃쫄깃하고 고소해가지고,
는 저녁 눈물 자국 때문에 눈물 자국 때문에 속이 뻔히 들여다 보이는 사람들과 따뜻한 국수가 국수가 먹고 싶다.
아유, 얼마나 국수가 먹고 싶으면 이런 날 솔직히 국수 땡기죠.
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
추운 날 정말 국수 땡기잖아요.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
아, 이 노래가 좀 그게 있네요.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 자, 저는 조금 팔팔 끓이도록 할게요. 아까 면을 조금 제대로 다 안 끓여가지고 살짝 좀 딱딱했었죠. 딱딱한 거 몇 개 있었죠. 알았어요. 죄송해요. 아유, 예민하셔라.
근데 제가 이거 방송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우리 엠디님들 진짜 이거 치울 때 너무 고생하실 것 같아요. 그죠? 아, 우리 피디님 또 마음도 착하셔라, 그죠? 이런 거 생각해주는 쇼호스트 나밖에 없을 거야. 자, 아낌없이 쫙쫙 짜 넣습니다. 피디님, 아, 피디님 완전 훈남이시던데 이 말을 피디님이 쳤네요. <laughs> 민망해하지 말아요. 방송은 그런 거니깐요. 저는 진짜 착한 쇼호스트예요. 쓰레기도 다 여기 모아놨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저분하면 닦기도 해요, 전. 좀 깨끗해야지, 테이블 깨끗해야지 사실 진짜 시청자들도 보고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우, 노래가 나 군대 간다는데 군대 가기 전에 또 이런 면 먹어줘야죠. 그죠? 이승기 군대 간다? 이승기 저희 아빠 제일, 제일 친한 친구 아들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맨날 승기 오빠, 승기 오빠 이러고 불렀는데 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 아, 좀 쫄깃하게 잘 익혀야겠어요. 근데 진짜 이게 어떻냐면 비주얼은 약간 노릇, 노릇, 노릇노릇하잖아요. 근데 진짜 면이 진짜 아삭아삭 옥수수 그 터지는 그 맛 그대로 있죠. 아삭아삭 터지는 것 같아요. 진짜로. 아삭아삭. 면이 진짜 쫄깃쫄깃하다는 말은 솔직히 다른 밀가루면에 쓸 순 없어요. 근데 이거엔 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진짜 쫄깃쫄깃한 게 뭔지 아세요? 먹을 때마다 진짜 쫄깃쫄깃해서 막 입에 막 붙고 막 이런데 너무 그게 맛있는 맛. 그게 맴도는 맛. 그게 진짜 쫄깃쫄깃한 거거든요. 자, 어우, 다 된 것 같네요. 장갑 껴도 뜨거워. 장갑 두 개 껴야겠어요. 제가 손에 쥐어가지고.
가, 가까이 가져가서 해야겠다. 자, 이 옆을 치워놓고 가까이, 가까이 가져가서. 자, 이렇게 면을 다 데웠으면요. 여기 놔도 되겠지? 면을 이렇게 다 치워, 다 데웠으면요. 이 면을 찬물에 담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약간 시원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이승기 근데 군대 갔다 왔어요? 이제 가요? 에? 아, 그래서 이 노래 나온 거예요? 다 가는 군대 소문내고 가네요? 그죠? 남자라면 우리나라에서 다 가는 군대. 이번엔 진짜 더 맛있게 해드릴 거예요, 제가. 면을 조금 깨끗이 찰지게 씻어주세요. 게스트 세 명 들어왔어요, 그죠? 와, 자, 이렇게 깨끗이 씻은 면은 바로 여기. 초장 이렇게 뿌려놨죠? 여기에 바로 투하! 오, 맛있겠다. 와, 와. 게스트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소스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죠? 자, 자, 요렇게. 아니, 요게, 요게 몇 그릇이 나와요? 요게 네 그릇이 나오는데 삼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오늘 목도리도 주죠, 우리. 건강.